프란치스코 교황이 어제 일반 알현을 마친 뒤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교황은 최근 호흡곤란을 호소했었는데요. 심각한 상황은 아니지만 며칠 병원에 머무르면서 치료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일반 알현을 위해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으로 들어섭니다. 신자들과는 반가운 표정으로 인사를 나눕니다. 하지만 일반 알현이 끝난 뒤 찡그린 표정으로 차량에 탑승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이어 교황은 호흡 곤란과 가슴 통증을 호소했고 구급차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교황이 입원한 병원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수술을 받은 로마 제멜리 병원입니다. 마테오 브루니 교황청 대변인은 병원에서 며칠 동안 적절한 치료가 필요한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감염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교황의 건강 상태는 좋은 편이 아닙니다. 교황은 천구백삼십육 년생으로 만으로 팔십육 세 고령입니다. 신체적으로 약해지는 것이 이상한 나이가 아닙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는 전신 마취가 동반된 큰 수술을 치르기도 했으며 좌골 신경통을 앓고 있어 걸음걸이도 쉽지 않습니다. 이십 대 초반 폐 질환 때문에 폐 일부를 떼어내 가끔 호흡 곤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교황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 분쟁 지역 등을 방문하는 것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교황은 건강 문제가 제기될 때마다 활동이 제한적일 수는 있겠지만 당장 사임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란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Non credo che possa andare con lo stesso ritmo dei viaggi di prima, no? E credo che alla mia età e con questo, con questa limitazione devo risparmiare un po' per poter servire la Chiesa o nel contrario pensare la possibilità di farmi da parte, no? Questo con tutta onestà, no? Non è una, una catastrofe, no? Eh, si può cambiare Papa, eh? Si può cambiare, non c'è problema. Eh? Eh, ma credo che devo limitarmi un po' con questi sforzi.
교황청에 따르면 다행히 심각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교황의 입원으로 예정된 일정은 취소되거나 연기됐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주 예정된 주님 부활 대축일 관련 일정에도 변동이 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